에프엑스는 아래로 볼록한 이차함수가 되고 대칭축은 일이래. x는 일. 그때 일보다 크거나 같은 이쪽 정의역에서 f랑 f 인버스의 근의 합을 찾아보시오 라고 했다. 야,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되는 함수는 이 오른쪽 부분만 보면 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만 쳐다볼 거라고. 그럼 보시다시피 에프엑스라는 애가 증가함수가 되지. 에프엑스는 증가함수만 될 거야. 증가함수는 역함수와의 교점이 어디 위에 존재해? y는 x 위에 존재하지? 따라서 일단 여기점 좌표 한번 찾아볼게. 꼭지점 좌표가 일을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니까 일이 나오네. 어, 그래서 얘는 y는 x가 이 점을 지나야 돼. 그러면서 그 근이 두 개 정도가 되겠다, 그지? 모든 근의 합을 물어봤으니까. 그럼 이제 이 점 좌표를 알아주면 되겠네. 맞지? 음, 그래서 얘를 찾기 위해서 우리는 두 식을 연립할 필요가 있겠다. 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이랑 y는 x를 연립하는 거지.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삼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 나올 거고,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만 봐야 되니까 여기서 바로 두 근의 합을 찾으면, 그러니까 근계수 관계를 이용해서 찾아버리면 무연근이 같이 선택될 수도 있어. 그래서 실제 근을 한번 구해본다. 일이랑 이가 됐지. 다행히도 둘 다 일보다 크거나 같잖아. 그래서 얘네 둘 다 근이 될 거고 둘의 합은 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